히트구나. 자, 아이고, 우와, 씨. 오, 좀 됩니다. 들어뽕 했다. 오, 손맛이 좀 있더만 3자급이네요. 어허, 이놈 자식. 자, 3자로 시작. 풀 보이죠? 풀. 풀 옆에 싹 들어가니까 어김없이 물고 나왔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가 편광 좀 쓰고 하겠습니다. 새벽에 사용하기 좋은 사이트 마스터 이지그린. 이게 이제 새벽에 6시, 지금 5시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어두울 때도 사용하기 좋은. 자, 오늘은 5월 11일 토요일이고요. 똥바람이 막 어마어마하게 붑니다. 지금 오리발로 뒷바람 맞으면서 오리발로 계속 차면서 포지션 유지 겨우 하면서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약간 큰 타버트 크랑크 비슷한 요 빅 베이트인데, 내꼬 속일 작년에 5자 한 마리 잡았던, 지금 사용하는 건 빅 베이트 전용대 빅소드 N B3 682XH. 이제 벨리 보트에서 사용하기 좋은 게 이게 좀 짧아요. 낚싯대가 빅 베이트 낚싯대 치고. 근데 뭐 장비만 좋으면 뭐하노 입질이 안 옵니다. <laughs> 자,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출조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또 이래서 못 오고 저래서 못 오면 낚시할 날이 없으니까. 야, 나올만한데 안 나오네. 우와, 히트입니다. 그렇지. 오싸. <laughs> 와, 한 마리 온다 했죠. 자, 사이즈 좀 된다. 우와, 씨. 야, 저기서 막 기똥차게 막 티 나가 무네. 자, 우와, 짜릿하게 잡았습니다. 4자 중반급. 나이스. 이거 보면 필드에 수초가 이제 뭐 수북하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수초 사이사이에 지금 고기들이 잘 있네요. 빅소드 B3 682XH.
이렇게 뭐 수초도 걸려 나오고 하는데 요럴 때 또 입질이 오거든요. 가다가 이 루어가 균형이 깨지니까. 자, 그래서 이 풀 사이사이 잘 던져줘야 됩니다. 장애물 많다고 쫄면 안 돼. 이런데 막 던지고 너무 멀리 뭐 떨어져서 던질 필요 없습니다. 가까이 던져서 그래야 이제 입질하는 것도 재밌고, 막 저 멀리 던져갖고 땡기면 뭐 보는 맛이 별로 없거든요. 보트 낚시는 가까이서 요래가 살살 조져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바람이 좀 불어서 착수음 같은 거 딱히 뭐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써도 돼. 뭐 풍덩풍덩 떨어져도 반응할 놈들은 반응합니다. 시간도 좋고 해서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한 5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어? 아, 방금도 입질이네. 카메라에 잡혔습니까? 난 봤는데 안경 끼고 있어갖고 시청자님들에게 또 보였으면 싶네요. 방금 한 마리 탁 따라 올라왔다가 갔어요. 사이즈는 한 3자급. 반응이 쎄해서 이제 미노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110. 그리고 낚싯대는 M대. 수초가 많고 이래서 지금 요거 서스펜딩이 아니라 floating입니다. 가만히 놔두면 서서히 떠오르는 한 1m에서 2m까지 잠행할 수 있는. 야, 여기 나무도 잠겨있고 좋아서 초집중했는데 분명히 안에 있을 건데 따라 나와서까지 안 먹는 건지 한 10번 정도 던졌습니다. 네, 입질은 없고.
히트. 그렇지. 이리 온나. 아이고. 자, 뭐 사이즈 작은데 저기 딱 엣지 부분에 들어가니까 막 공격을 확 하진 않고 슬무시 올라가 싹 이렇게. 자, 원탭 minnow에 나온 세 번째 배스입니다. 야, 오늘 골고루 잡았습니다. 스베, big bait, minnow 이렇게 세 가지. 오호, 씨. 방금 입질 온 거 보셨죠? 야, 방금은 막 촤락 올라왔다 막 팍 가네요. 야, 웜으로 찢이고 이런 낚시보다 이런 낚시가 또 매력이 있습니다. 이게 보면 본류에 바람이 불어가지고 여기 물결 치는 거 보이죠? 지금 바람 안 부는데 저쪽에 본류는 지금 난리 났거든요. 그런 상황 속에 지금 이럴 때 이제 바람 불고 이러면 배도 막 밀린데 웜으로 낚시하기 좀 힘들거든. 그럴 땐 이렇게 하드 베이트 이런 게 좋습니다. 아이고, 잡았어 마. 좋은데. 자, 마지막으로 5자 한 마리 딱 나오면 좋겠다. 자, 우와, 크다. 와, 시청자님들 마지막에 낚싯대 뽑아질 만한 손맛 느끼고 퇴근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거 입질이 영 없길래 프리 리그까지 해봤는데 요런 게 나와요. 요런 게 나와. 와, 자, 한 입에 이거 막 먹어도 될 것 같은 <laughs> 그런 사이즈. 자, 오늘도 부족하지만 오늘 뭐 여러가지 골고루 이렇게 잡는 모습 보여드렸고 바람 부는 낙동강에서 오늘 하루도 촬영을 해봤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